한 명의 피의자 때문에 5천만이 고생이다. 조국 전 장관이 남겼던 말입니다. 한 명의 범죄 혐의자 때문에 국회가 멈추고 민생은 뒷전이 됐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입원 때문에 국회 상임위 일정이 취소됐습니다. 상임위에서 민생 법안을 논의하고 통과시키는 것은 국회의원의 의무입니다. 구속을 피하기 위한 이재명 대표 한 명의 단식으로 상임위를 취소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하지 않는 국회를 만든 민주당은 분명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단식을 김영삼 전 대통령, 김대중 전 대통령의 단식과 비교하는 것은 두 분에 대한 모욕입니다. YS와 DJ는 이재명 대표처럼 온갖 토착 비리를 저지르지도 않았고 수사와 구속을 피하기 위해 단식을 한 것도 아닙니다. 국회는 영장을 회피하기 위해 안 먹는 정치인 눈치 보지 말고 정말 없어서 못 먹는 어려운 국민들 눈치를 봐야 합니다. 정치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명분 없는 사리사욕 단식에 적당히 손을 내미는 게 정치라면 그런 정치 하지 않겠습니다. 나름 합리적이라는 민주당 박광온 원내대표도 후진적인 단식 정치에 휩쓸려 저주와 증오로 가득한 연설을 했습니다. 이게 박광온의 연설인지 처럼회의 연설인지 구분하기 박광온마저 처럼회 같은 극단적 강경파가 되게 만드는 것이 이재명식 정치의 결론입니다. 그러나 오늘 대법원 판결로 최강욱 의원의 유죄가 확정되며 의원직이 상실됐습니다. 아무리 시간을 끌어도 이재명 대표의 운명도 최강욱 의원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나쁜 정치, 구시대적 정치를 끊어낼 시간입니다. 거대 야당을 장악해 국회를 마비시키는 권력자의 방탄 단식에 쓸 동정심은 하나도 없습니다. 일부 언론과 여의도 사람들을 제외하면 민생 현장의 국민들은 이재명 대표의 단식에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국민의힘 중앙청년위원회는 추석 명절 전후로 결식아동 봉사활동에 돌입합니다. 정치권이 그들만의 단식, 그들만의 입원으로 호들갑을 떨 때 우리는 묵묵히 약자와 동행하겠습니다.